최근 일부 국가에서 한국인 선교사들이 추방되고 해외에 파송하는 선교사 수가 감소하는 등 한국교회의 전반적인 선교 사역이 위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도 꾸준히 해외 선교사 지원에 앞장서는 선교기관이 있는데요. 예장합동 총회 세계선교회 김찬곤 이사장을 만나 한국교회의 선교 재부흥을 위한 전략을 들어봤습니다. 한진식 기자입니다.
예장합동 총회 세계선교회는 해외 선교사를 파송하고 관리하는 사역을 전문적으로 수행해왔습니다. 특별히 선교의 질적 성장을 위해 이미 해외에 나가 있는 선교사들을 지속적으로 교육하고 재충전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꾸준한 양적 성장도 이뤄 지금까지 구십팔 개국에 이천오백여 선교사를 보낸 국내 최대 규모 선교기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영적 재무장하고 여러 가지 위기 상황에 있어서 좀 회복시켜 줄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통하여서 선교사들에게 상당히 많은 영향력들을 주고 있어요. 가 있는 사람들을 잘 회복시켜서 새롭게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오는 유월 대전에서 열리는 세계 선교대회도 선교사들의 재충전을 위한 프로그램의 일환입니다. 해외 선교사와 국내 목회자 천팔백여 명이 한자리에 모이는 이 대회는 총회 첫 선교사 파송 백십일 주년과 선교회 설립 이십 주년이란 의미도 담겼습니다. 참석자들은 지금까지의 선교 활동을 성찰하고 국내 교회와 해외 교회, 그리고 다음 세대를 선교의 동반자로 함께 세울 방법을 심도 있게 모색할 계획입니다.
각 지역별로, 그 다음에 전략별로, 어떤 여러 가지 상황별로 해서 선교사가 중심이 되고 교회가 함께하는 전략이 세워져야 된다. 교회와 함께하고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그래서 열방을 진짜로 섬길 수 있는 그런 대회로 확장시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파송한 선교사에 대한 지속적인 지원과 관리에 중점을 둔 총회 세계선교회의 선교 전략이 한국교회의 위축된 선교사역을 다시 일으키는 전환점이 될지 주목됩니다. goodtv 뉴스 한진식입니다.